안녕하세요. 바로 선불폰입니다. 오늘은 KT 바로유심 셀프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근처 편의점에서 유심을 구입하고 온라인으로 셀프 개통 진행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KT 바로유심은 케이티망 요금제를 쓸 수 있는 전용 유심으로 특히 케이티 선불폰, 케이티 알뜰폰을 이용하시려는 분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바로유심을 구입할 수 있는 곳과 요금제, 그리고 개통 방법까지 간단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유심은 CU, 이마트 이십사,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 약 팔천팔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엔에프씨 기능 또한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요금제는 케이티 선불폰 요금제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본인 명의로 개통할 수 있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성비 무제한을 대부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엘티이 삼구육 십 점 삼 기가 플랜은 월 삼만 구천육백 원에 통화, 문자, 데이터 무제한이며 엘티이 십 점 삼 기가를 다 쓰고 나면 삼 엠비피에스 속도 제어되는 무제한 플랜입니다. 자, 혹시 일 년 이상 장기간 쓸 계획이 있으시다면 엘티이 이구구 일 년 약정을 추천드립니다. 자, 총 삼십오만 팔천팔백 원, 이 일 년치 요금을 선납하게 되면 삼구육의 스펙을 월 이만 구천구백 원꼴로 훨씬 더 저렴하게 일 년이면 약 십이만 원 정도 절약해서 쓸 수 있는 가성비 플랜입니다. 자, 이렇게 유심과 요금제 선택이 끝나신 분들은 다음 안내대로 셀프 개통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K망 어플을 설치합니다. 어플 실행 후 신규 가입과 선불을 클릭합니다. 간편 인증서 중 하나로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 네이버, 카카오, 토스, 패스, 신한, 국민 중에 하나가 필요하며 이러한 인증수단이 없으신 분들은 오프라인 대리점 방문으로 진행할 수 있으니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에는 이팔구삼칠일팔, 이팔구삼칠일팔을 입력하고 회원명에 김땡경이 나타났는지 확인한 다음 나머지 정보들을 작성합니다. 이어서 희망번호 끝 네 자리를 입력하고 마음에 드는 걸로 예약합니다. 구입한 바로 유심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팔구팔을 시작하는 열아홉 자리 숫자를 입력하고 마지막 F는 제외합니다. 이어서 앞서 결정한 요금제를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증빙서류 촬영 단계는 다음 단계를 클릭해서 생략하고 이름과 서명을 작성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개통 접수를 다 하셨다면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로 승인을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 오 분 내로 빠르게 개통이 가능하며 누구나 본인 명의로 개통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